키네마스터로 처음 영상 편집을 시작했을 땐 일단 키네마스터에서 기본 작업은 금방 있었지만 계속 똑같은 것만 하게 되는
칠월 이일 금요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매일 성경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시편 백이십일 편에서 백이십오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작자 비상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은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고 합니다. 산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을 의미합니다. 모리아산, 호렙산, 갈멜산, 변화산 등 눈을 들어 거룩한 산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질문하기를 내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답을 얻습니다. 내 도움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에게서 온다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팔 절은요, 하나님은 성도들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세 가지로 지키시는데요. 첫 번째는 헛발을 디디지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지키신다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그늘이 되어주셔서 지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보호하는 그늘, 그늘이 되어주셔서 낮에 햇빛도 밤에 달도 해치지 못하도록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출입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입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일 절은 다윗은 주님의 집을 올라가면서 어, 기뻐했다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드리러 성전에 올라가는 그때마다 그는 기뻐했다고, 기쁨이 충만했다고 말씀합니다. 이 절에서 오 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면서부터 감격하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은 예루살렘의 평화가 깃들도록 기도하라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고 합니다. 성벽 안에, 궁궐 안에 평화가 있기를 빈다고 합니다. 친척과 이웃에게도 평화가 있기를 빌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복이 있기를 빌면서 시편을 마칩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입니다. 작자비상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은 내가 눈을 들어 주님을 우러러본다고 말씀합니다. 그 눈이 상전의 손을 살피는 종의 눈과 같이 여인의 손을 살피는 몸종의 눈처럼 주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우러러본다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서 사 절은 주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너무나 많은 멸시와 조롱을 당해서 심령에 차고 넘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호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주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겠나 하고 묻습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의 편이 아니셨다면 원수들이 치러 일어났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수들이 큰 분노를 터뜨리고 우리를 산채로 집어삼켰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물이 덮쳐서 홍수가 휩쓸어 갔을 것이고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키고 말았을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은요, 우리를 그 원수들의 이빨에서 어, 찢길 먹잇감이 되지 않도록 주님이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찬양한다고 말합니다. 어, 새가 사냥꾼의 그물에서 벗어나듯이 우리 목숨을 건져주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천지를 지으신 주님이 도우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제 시편 백이십오 편입니다. 작자비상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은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온산처럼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 있다고 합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감싸듯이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영원토록 감싸주신다고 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은요, 의인의 땅에서 악인이 권세를 부리지 못하도록 주님이 보호해달라고 말씀합니다. 선한 사람, 정직한 사람에게는 은혜를 베풀어달라고 기도합니다. 굽은 길을 가는 자를 벌하실 때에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함께 벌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평화가 깃들기를 이렇게 염원하면서 시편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의 도움이 되시는 주님을 성전을 바라보면서 거룩한 성전에 가서 그 주님의 성전에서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평화가 깃드는 그곳에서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아, 주님이 나의 편이구나, 내 편이신 주님이 나를 늘 붙드시고 지키시고 건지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확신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주님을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 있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하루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하늘 복 받으세요.